우여곡절 많았던 세리아 이천십구 이십 시즌도 이제 마지막 삼십팔 라운드만 남았습니다. 이번에는 삼십칠 라운드 정리 영상 들고 왔습니다. 이번 라운드 첫 번째 경기는 파르마와 아탈란타의 경기입니다. 아탈란타가 이 대 일로 이겼습니다. 선취골은 파르마가 가져갔습니다만 말리노프스키와 고메즈의 원더골로 아탈란타가 역전을 해냈습니다. 이번 경기뿐만 아니라 이번 시즌 내내 정말 놀라운 활약을 했던 클루셉스키입니다. 이번 경기 득점으로 이번 시즌 리그 열 번째 골을 넣었는데요. 별로 언급하고 싶지는 않은 새끼지만 클루셉스키는 이카르디에 이어서 무려 칠 년 만에 이십일 세 이하 선수가 리그 열 골을 넣는 기록을 세웠습니다. 또 개인적으로는 이번 경기에서 프리킥골을 넣었던 말리노프스키 얘기를 좀 하고 싶습니다. 역시 이번 시즌 처음 세리아 무대에 데뷔를 해서 좋은 활약을 해줬는데요. 고메즈나 일리치치, 파샬리치 등 여러 선수들의 백업롤을 해주면서도 강한 킥력으로 많은 공격 포인트를 올려줬습니다. 이번 시즌 총 아홉 골에 칠 어시스트를 기록 중인데요. 하부리그인 벨기에 리그에서 저렴하게 데려온 선수치고는 엄청난 대박을 터뜨렸습니다. 다음 경기 인테르와 나폴리 경기가 있었습니다. 인테르가 나폴리를 이 대 영으로 꺾었습니다. 인테르 선발 라인업에서 가장 눈에 띄는 점은 쓰리백의 한자리로 담브로시오가 나왔다는 건데요. 그런데 담브로시오가 선취골을 넣었습니다. 이후 라우타로의 추가골로 인테르가 이겼는데 이번에는 선취골을 넣은 담브로시오 이야기를 좀 해보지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센터백으로 나와서 쓰리백 중에 한 자리를 차지했는데 일단 콘테 감독의 전술 얘기를 좀 해봐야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장면은 인테르 왼쪽 센터백 바스토니가 박스 안까지 들어가는 모습입니다. 이 장면처럼 왼쪽과 오른쪽 센터백을 상당히 높은 곳까지 전진시키는 것을 즐기는데요. 그리고 확실히 담브로시오는 풀백과 윙백 자원이었던 만큼 콘테 감독의 이러한 의도를 거의 완벽하게 수행했습니다. 경기 내내 공격 시 굉장히 높은 곳까지 위치를 올렸었는데요. 선취골 또한 이런 움직임으로 만들어낸 것이죠. 자, 그럼 원래 쓰리백의 주전이었던 슈크리냐르를 생각해봅시다. 이번 경기는 벤치만 지켰는데요. 슈크리냐르는 강력한 몸싸움과 영리한 태클이 강점인 선수로 콘테 감독이 중요시하는 적극적인 공격을 잘 하지 못하는 선수입니다. 쓰리백에서 적응하는 데에도 애를 먹고 있죠. 이런 슈크리냐르의 특성이 최근 터져나온 슈크리냐르와 은돔벨레 트레이드 썰과 무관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콘테는 분명히 슈크리냐르를 마음에 들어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그렇다고 해도 지난 시즌까지 세리아 최고 수비수 중 한 명이었던, 그것도 구십오 년생으로 젊기까지 한 선수를 내다 버린다면
죽여버리지 그런 개새끼를!
어쨌든 이번 승리로 인테르는 이번 시즌 나폴리와의 리그 두 경기를 모두 승리했는데요. 나폴리에게 리그 두 경기를 모두 이긴 것은 천구백구십칠 구십팔 시즌 이후 무려 이십이 년 만의 일입니다.
나폴리도 이번 경기에서 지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경기 내내 골 결정력이 너무 아쉬웠는데요. 완벽한 찬스를 만들고도 집어넣지 못한 장면이 너무 많았습니다. 막판 세리아 이, 삼, 사 위 싸움이 혼돈으로 이어지고 있는데요. 라치오가 강등이 확정된 브레시아를 이 대 영으로 제압했습니다. 모처럼 호아킨 코레아와 임모빌레 투톱이 위력을 발휘했던 경기였습니다. 두 선수가 다 했습니다. 코레아의 선취골은 임모빌레 어시스트, 임모빌레 추가골은 코레아의 어시스트였습니다. 특히 임모빌레는 시즌 서른다섯 번째 골을 집어넣으면서 호날두와의 리그 득점왕 경쟁도 네 골 차로 앞서가게 됐고 레반도프스키를 넘어서 유럽 전체 득점 일 위에 올라가게 됐습니다. 이제 남은 건 세리아 역대 한 시즌 최다골 기록을 가진 이과인의 서른여섯 골을 넘어서는 건데요. 마지막 라운드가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이번 라운드에서 인테르, 아탈란타, 라치오가 모두 승리하면서 우승을 확정지은 유벤투스를 제외하고 이, 삼, 사 위가 마지막 라운드에서 갈리게 됐습니다. 세 팀이 이 위를 할 수도 있고 사 위로 마감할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 경기 베로나와 스팔의 경기입니다. 강등이 확정된 스팔을 상대로 베로나가 삼 대 영의 여유 있는 승리를 따냈습니다. 왼쪽 측면을 집요하게 파면서 디카르미네가 멀티골을 집어넣었고 세트피스에서 파라오니가 쐐기골을 넣었습니다. 특히 베로나의 오른쪽 풀백 다비데 파라오니가 이번 시즌 아주 괄목할 만한 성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거의 전 경기를 소화하면서 다섯 골에 세 개의 어시스트로 아주 좋은 공격 생산 능력까지 선보였던 이번 시즌이었습니다. 사실 이 선수 인테르의 유스 출신으로서 제가 개인적으로 많이 기대하고 아꼈던 선수 중 한 명이었는데요. 지금이라도 빛을 보게 돼서 흐뭇합니다. 다음 경기는 삼프도리아와 밀란의 경기인데요. 밀란이 진짜 왜 이러죠? 도무지 질 것 같지가 않습니다. 이번엔 삼프도리아를 상대로 사 대 일의 대승을 거뒀습니다. 그야말로 즐라탄의 하루였습니다. 아니, 나이 사십 먹고 이렇게 뛰면 진짜 반칙 아닙니까? 각각 레비치와 찰하놀루의 어시스트를 받아서 멀티골도 기록했고요. 완벽한 헤더 패스로 찰하놀루의 골도 어시스트했습니다. 어 근데 이러면 즐라탄만큼은 아니지만 찰하놀루도 졸라 잘한 거네요. 일 골 일 어시니까. 어쨌든 요즘 진짜 미쳤습니다. 즐라탄은 대기록을 한 개 세웠습니다. 이번 경기 멀티골을 기록하면서 인테르와 밀란, 두 밀라노 클럽에서 모두 오십 골 이상을 기록한 최초의 선수가 됐습니다. 나는 나이 오십이 돼도 지금과 같은 레벨에서 뛸 수 있다. 이 말이 요즘 진짜 농담처럼 안 들립니다. 요즘 사실 그냥 밀란 선수들 전체가 폼이 완전히 미친 수준인데요. 돈나룸마는 또 왜 이렇게 잘 막는 거야? 또 페널티킥을 막아냈습니다. 하지만 이런 돈나룸마도 제껴버린 새끼가 한 명 있었으니 바로 이번 시즌부터 삼프도리아 유스팀에 합류했던 이천일 년생 아스킬드센입니다. 돈나룸마를 뚫어버린 멋진 중거리 슛으로 세리아 무대 첫 골을 기록했습니다. 아 그리고 밀란은 레앙도 오랜만에 골을 넣었는데요. 자신감 있는 플레이는 좋은데 요즘 지나치게 볼을 끌고 개인 플레이를 하는 정도가 심해지고 있는 느낌이 듭니다. 야, 너 그러다가 파케타 된다. 이 바닥 겸손해야 돼.
조심해. 이 바닥 겸손해야 된다.
자, 이제 강등 싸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봅시다. 이미 스팔과 브레시아는 강등이 확정됐고 남은 강등열차 한자리를 놓고 제노아와 레체가 싸우고 있는데요. 어이쿠야, 십칠 위 제노아는 큰일 났습니다. 사수올로와의 대결에서 오 대 영으로 완전히 발리고 말았습니다. 사수올로의 에이스 베라르디가 완전히 경기를 지배했습니다. 첫 골 어시스트, 두 번째 골은 직접 득점, 세 번째 골은 다시 어시스트. 사수올로가 기록한 세 개의 골 중 첫 세 골을 모두 만들어내면서 오 대 영 승리의 발판을 만들었습니다. 왜 아직도 B클럽으로 가지 못하는지 이해는 되지 않지만 이번 시즌 완전히 폭발한 베라르디입니다. 이번 시즌 리그 열네 골에 어시스트 열 개를 기록하면서 세리아 최고의 윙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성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베라르디와 더불어 저는 카푸토의 이번 시즌은 정말 엄청난 인정을 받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경기에서 멀티골을 기록했는데 이번 시즌 리그 스물한 번째 골을 넣으면서 득점 순위 사 위까지 올라가게 됐습니다. 근데 득점 일 위 임모빌레가 페널티킥을 열네 개 넣었고 이 위 호날두는 페널티킥을 열두 개나 넣었는데 카푸토는 불과 두 개밖에 넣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필드골이 열아홉 골로 호날두와 똑같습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자, 어쨌든 강등전쟁, 제노아는 사수올로에게 개발렸는데요. 십팔 위 레체가 우디네스를 잡아버리고 기사회생을 했습니다. 어렵게 시작했던 이번 경기 레체였는데요. 그런 레체에게 행운이 찾아옵니다. 우디네스의 베캉의 팔에 볼이 맞으면서 피케이가 선언이 됐는데 사실 이게 좀 애매했단 말입니다. 팔에 볼이 닿긴 했는데 베캉은 가슴을 내미는 동작을 확실히 취함으로써 전혀 의도가 없었습니다. 보통 이런 상황에서는 피케이를 불지 않는 경우가 더 많은데 확실히 레체가 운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만코수가 집어넣으면서 동점, 이후 라파둘라의 골로 역전까지 일궈냅니다. 결국 마지막 강등팀은 마지막 라운드에서 결정되게 됐습니다. 십칠 위 제노아와 십팔 위 레체 간의 승점차는 이제 단 일 점 차입니다. 하지만 세리아는 승점 동률 시 상대 전적으로 순위를 가리는데요. 제노아와 레체의 맞대결에서는 제노아가 일 승 일 무로 상대 전적 우위를 점하고 있기 때문에 레체는 마지막 라운드 무조건 이겨야 됩니다. 제노아가 지더라도 레체가 비긴다면 레체가 강등입니다. 다음 경기는 칼리아리와 유벤투스의 경기가 있었습니다. 지난 라운드에서 리그 우승을 확정지었던 유벤투스, 이번 라운드에서는 칼리아리에게 이 대 영으로 패했습니다. 경기 결과가 크게 상관이 없는 유벤투스는 이번 경기 약간 로테이션을 돌렸는데요. 미드필더 한자리에 무라토레가 선발 출장을 했고요. 센터백 라인도 어깨 부상이 있는 데리흐트를 빼주고 루가니를 내보냈습니다. 하지만 역전 득점왕을 노리는 호날두는 로테이션과는 상관없이 선발 출장을 했는데요. 하지만 이번 경기 주인공은 따로 있었습니다. 칼리아리의 이천 년생 유망주 공격수 루카 갈리아노입니다. 자신의 세리아 두 번째 경기에서 처음으로 선발 출전을 했습니다.
그리고 유벤투스를 상대로 세리아 데뷔골을 넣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세리아 무대 첫 어시스트까지 했는데요. 리그 최강팀 유벤투스를 상대로 자신의 진가를 확실하게 드러냈습니다. 뭐 경기 결과와 상관없이 유벤투스의 젊은 선수들도 모습을 드러냈는데요. 우선 구십팔 년생 윙어 루카 자니마키아가 세리아 첫 번째 경기를 교체로 뛰었습니다. 제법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구십구 년생 미드필더 다우다 페테르스 역시 교체로 세리아 무대 데뷔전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피오렌티나와 볼로냐의 경기가 있었습니다. 피오렌티나가 모처럼 엄청난 화력을 선보였습니다. 볼로냐를 사 대 영으로 완파했는데요. 키에사가 모처럼 에이스 역할을 제대로 수행했던 경기였습니다. 전반에는 침묵했던 피오렌티나, 후반에만 네 골을 넣었는데요. 그 네 골 중 키에사 혼자서 세 골을 넣으면서 해트트릭을 달성했습니다. 팀 공격의 핵심 중의 핵심, 리베리가 아예 경기를 뛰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거둔 피오렌티나의 기분 좋은 결과였는데요.
이게 무슨 소리야?
진짜 이게 무슨 개소리일까요? 피오렌티나가 모처럼 기분 좋게 이긴 것은 이긴 건데 경기가 끝난 직후 피오렌티나는 이아키니 감독의 계약 연장을 발표했습니다. 그러니까 다음 시즌도 이아키니에게 지휘봉을 맡긴다는 겁니다.
존망, 존망, 존망! 존나 망했다는 뜻입니다.
피오렌티나 팬분들이 계시다면 심심한 위로의 말씀 건네고 싶습니다. 안 됐지만 피오렌티나 다음 시즌도 좆될 것 같습니다. 삼십칠 라운드 마지막 경기는 토리노와 로마의 경기, 로마가 삼 대 이로 이겼습니다. 에딘 제코가 또 한 걸음 로마의 전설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게 됐던 경기였는데요. 로마에서 백여섯 번째 득점을 해냈는데 로마의 전설 중 한 명이자 로마 역사상 공식 경기 첫 골을 기록했던 로돌포 볼크와 동률을 이루게 됐습니다. 이제 제코는 로마 역사에서 최다골 공동 사 위의 이름을 올리게 됐습니다. 또 디아와라는 피케이로 골을 넣었는데요. 로마 이적 후 첫 골을 삼십칠 라운드에서 기록하게 됐습니다. 반면 토리노에서도 한 가지 기록이 나왔는데요. 이천 년생 윌프리드 신고, 빠른 스피드가 아주 인상 깊었던 선수인데 빠른 스피드로 세리아 데뷔골을 신고했습니다. 그리고 이 경기를 통해 로마와 밀란의 순위 경쟁도 끝났습니다. 로마가 리그 오 위를 확정지으면서 다음 시즌 유로파리그 조별리그로 직행하게 됐고, 밀란은 유로파리그에서 이 차 예선부터 시작하는 다소 험난한 일정을 소화하게 됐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번 라운드에서 나온 주요 기록들 정리합니다. 클루셉스키가 이카르디에 이어서 칠 년 만에 이십일 세 이하 선수로 리그 열 골을 넣었습니다. 인테르는 나폴리에게 무려 이십이 년 만에 한 시즌 리그 이 승을 기록했고요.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는 역대 최초로 인테르와 밀란 두 클럽에서 오십 골을 넣은 선수가 됐습니다. 삼프도리아의 아스킬드센은 세리아 무대 데뷔골을 터뜨렸고요. 칼리아리의 갈리아노 역시 세리아 무대 데뷔골과 데뷔 어시스트를 달성했습니다. 유벤투스의 구십팔 년생 자니마키아와 구십구 년생 페이테르스는 세리아 데뷔전을 치렀고요. 로마의 에딘 제코, 로마 통산 백육 호 골을 넣으면서 로마 역대 득점 공동 사 위에 올라갑니다. 마지막으로 토리노의 이천 년생 윌프리드 신고가 세리아 데뷔골을 집어넣었습니다. 이제 마지막 강등팀과 이, 삼, 사 위 순위 가리기만 남은 세리아 이천십구 이십 시즌 최종 삼십팔 라운드 영상은 다음 주 주중에 업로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